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관련된 부분으로 함께 이야기하게 될 한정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자, 최근에 공공기관들의 채용 기준 안에서 보게 되면 National Competency Standard, 자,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관련된 부분이 너무나 너무나 핫 핫 핫 하게 나타나고 있는 어, 이게 도대체 무엇인가에 관련된 부분으로 많은 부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 시간을 좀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국가직무능력 표준 엔씨에스는 무엇인가? 예, 궁금하시죠? 자, 이게 언제부터 만들어졌을까요? 태동이 언제부터 됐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어느 때 그냥 갑자기 툭 나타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 국가직무능력 표준. 제가, 저는 입에 이렇게 붙었잖아요. 자, 우리 구직 활동을 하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은 자, 엔씨에스라고 하게 되면 어, 이게 도대체 뭐야? 라고 하는 이러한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국가가 주도적으로 직무에 관련된 표준을 만들어 놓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어디에 활용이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기준 안에서 조금 알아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가라고 하는 부분, 제가 이제 프레임에 관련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 국가직무능력 표준을 알아보려고 하게 되면 어디에 가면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 짜잔! 자, 밑에 유알엘이 있습니다. 따따따 점 엔씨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무료로 상당한 그 자료들을 그냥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국가직무능력 표준을 저는 개발한 사람입니다. 네, <laughs> 제가 꽤 오랜 시간 동안 국가직무능력 표준에 관련된 부분으로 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쉽게 어, 찾아가실 수 있는 가이드를 좀 제공해주는 역할을 좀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국가직무능력 표준, 공공기관 채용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기준 안에서 보게 되면 어, 어, 엔씨에스라고 하는 것들 기준으로 어, 평가가 이루어진대. 자, 블라인드 채용 기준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 구직자 여러분들께서 쉽게 어, 국가직무능력 표준 이런 것들이 뭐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 아닙니다. 자, 자격 기본법이라고 하는 게 발효가 됐고요. 고용노동부 장관님이 사실 어, 고시라고 하는 부분을 했기 때문에 강제 조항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보시게 되면 자격증에 관련된 부분도 조금 활용이 되는 것 같고, 사실 어, 채용단에서만이 아니라 훈련 체계에 관련된 부분에도 영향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건 단순히 내가 입사를 하기 위한 평가단에 대한 부분으로 활용하고 끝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있는 부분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세 가지 키워드로 우리가 정의가 좀 됩니다. 자, 국가직무능력 표준 엔씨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용어적인 기준을 조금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자, 제가 직무능력 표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표준은 뭘 의미하는 거죠? 가이드를 제공해 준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국가직무능력 표준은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능력, 소위 말하면 competency에 관련된 이 역량에 관련된 부분을요, 지식, 기술, 태도로 국가가 산업 부분별로 수준별로 체계화한 것이 뭐라고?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놓고 계시면 됩니다. 산업 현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산업 현장이라고 하는 건 의미 해석을 조금 해보셔야 되는데요. 모든 산업을 다 총망라해서 개발이 된 거다라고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위단에 보게 되면 능력을 뭐로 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식, 기술, 태도. 우리가 날리지에 관련된 부분과 스킬에 관련된 부분과 attitude에 관련된 부분으로 어떻게 능력을 정의를 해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조금 빠르신가요? 네, 이걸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요구되는 케이에스에이에 관련된 부분을요, 어떻게 직무별로, 지금은 정확히 천이십이 개의 직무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직무라고 하는 건 뭘 의미를 하는 거냐면 능력 단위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용어가 막 나오죠? 저 어려워하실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뭐 전공 과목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면 자, 전공 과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 과목을 여러분들이 소위 이야기하는 능력 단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 이걸 국가가 지식기술 태도 기반으로 만들어 놓은 게 뭐라고요? 국가직무능력표준 엔씨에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게 어디에 활용되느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격 기준에 활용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자격증 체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었냐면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에 만들어진 그 기존 가이드라인 기준으로 지금까지 쭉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자, 근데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이 기준 베이스로 어떻게 국가 자격 체계도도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 언제부터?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사 자격증을 따실 때 보게 되면 최근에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국가직무능력 표준 기준으로 엘 쓰리, 엘 파이브 이렇게 자격 체계도에 관련된 부분까지도 영향을 준다. 자, 제가 엘 쓰리, 엘 파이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수준별로 체계화한 것. 자, 그럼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엔씨에스는 수준이 몇 수준으로 구분이 되어 있을까요?
정확히 팔 단계 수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자, 그렇게 교육 훈련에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엘 쓰리, 엘 파이브 이렇게 보게 되면 자격 체계 안에도 수준에 관련된 부분으로 적용을 한다. 자, 이해가 좀 되시죠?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육훈련 체계에 관련된 부분 활용을 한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어, 공공기관 채용이라든지 공기업 채용 관련된 부분 안에서 보게 되면 채용 때 활용을 한다. 네, 맞죠? 그리고 채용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입사하신 후에 직무 평가에 반영을 좀 하셔서요. 거기에 승진이라든지 그리고 배치, 전환 배치에 관련된 부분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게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다, 엔씨에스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 많은 구직자분들께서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기준 안에서 보게 되면 수준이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그러면 채용단에서 도대체 고졸이신 분들도 계시고요, 태졸이신 분들도 계시, 계시고, 그리고 그 이, 이상의 뭐 석사, 박사 이런 어떤 학력에 관련된 부분이 좀 수준이 좀 다르시잖아요. 근데 공공기관 채용 기준 안에서 여러분들 잘 보시게 되면 뭐가 없습니까? 학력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캡이 없죠. 근데 하지만 뭐가 있습니까? 직무 수준에 관련된 부분을 아마도 채용단에 명시를 해 놓았을 겁니다. 그게 어떤 기준을 보면 육 급, 어떤 기준으로 보게 되면 오 급, 이런 어떤 급수에 관련된 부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수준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수준 차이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채용단에서는 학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건 가게 되면 수준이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는 부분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고졸의 수준은 몇 수준이냐? 학력 기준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삼 수준입니다. 전문대졸 같으신 분들은 사 수준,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오 수준. 자, 그러면 석사는 육 수준, 그리고 박사는 칠 수준, 팔 수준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기술사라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한 팔 수준 정도 되세요. 자, 그러면 내가 어, apply 하는 그 기관이 사실 나는 고졸 채용 기준으로 apply 한다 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사항들이 어디에 나옵니까? 직무기술서라고 하는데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수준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학습을 해야 되는 능력 단위 기준 안에서 보게 되면 업무 수행 수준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삼 수준에 관련된 부분은 뭐죠? 고졸 정도 되는 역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수행할 수 있는 거. 자, 이런 날리지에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학습을 통해서 어떻게 채용단에 활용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국가직무능력 표준은 일 수준에서 팔 수준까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오 수준 정도에 관련된 부분이, 자, 우리가 업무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느 정도 되는 수준이냐, 이거를 조금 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오 수준 정도는요, 이 정도의 역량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포괄적인 권한 내에서 복잡하고 비일상적인 과업을 수행하고 타인에게 해당 분야의 지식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 수준. 자, 오 수준이 이 정도 되거든요. 이제 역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상당히 높은 역량을 지녀야지만 업무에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직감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무엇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아마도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감이라고 하는 것들은 잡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시 한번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능력, 소위 말하면 지식, 기술, 태도를 국가가 산업별로 어떻게 수준별로 체계한 것이 뭐다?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에서 국가직무능력 표준, 자, 정의에 관련된 부분은 아마도 다 이해를 하셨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자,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린다라고 하게 되면 뭐다? 지식기술 태도 기반으로 어떻게 산업별로 수준별로 체계화한 것이 국가직무능력 표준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